달빛이 호수나 강가에 떨어지는 그림하고 비슷하네요. 아니, 어디 나한테 감히 커피 따위에 대한 곡을.
예. 예, 제비다방의 고귀한 친구 엘빈입니다. 오늘은 그 남자의 클래식으로 유명세를 탔죠. 스테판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스테판과 함께 베토벤의 커피를 내려볼까 합니다. 어때요? 베토벤 좀 까다로우셨던 분인데 유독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셨죠? 음.
베토벤은 매일 아침마다 육십 알의 커피로 커피를 내려 마신 걸로 굉장히 유명해요.
예.
근데 그것도 한 알 한 알 굉장히 정성스럽게 골랐다 그래요.
아, 그래요. 음.
그래서 커피 원두에 어떤 조그만 결점이 있으면 그건 버리기도 하고요.
음. 맞아요. 이, 그 일설에 의하면 베토벤은 돈이 없어서 육십 알만 세어서 마셨다라고 하는데 결점 커피를 골라낼 정도라고 하면은 그 얘기는 안 맞는 거죠?
굉장히 까다롭고. 아, 그러니까 굉장히 돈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굉장히 지키고 싶은 자기만의 고급 취향?
네.
아니면 그걸 뛰어넘어서는 아주 중요한 의식 같은 게 아니었을까?
맞아요. 네. 아마 그렇기 때문에 그 최고의 음악들을 만들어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같네요.
네.
지금 오늘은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헤아려 보죠.
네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베토벤 커피를 내려보겠습니다. 이게 워낙에 좋은 커피를 갖다 놔서 그런지 <laughs> 결점 커피가 없네요. 이, 그, 저, 우리 스테판은 베토벤 커피를 내려서 마셔본 적이 있나요?
아, 저는 원두가 다 갈려 있는 걸 <laughs> 마셔서요.
아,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사실 저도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laughs> 예, 예.
육십 개의 양이 어느 정도가 될지 오늘.
그러면 오늘 한번 맛을 봅시다.
네네.
근데 이 육십 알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해봤다고 그래요.
네네.
육십 알 커피 의미가 뭘까? 라고들 얘기를 하는데 스테판이 생각하는 육십 알의 커피 의미는 뭐예요?
베토벤이 마셨던 커피의 의미는 지금 저희가 마시는 커피의 의미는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음,
저희 현대인들은 좀 루틴처럼 커피를 마시잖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커피 마시면서 이제 직장을 갈 준비를 하죠.
음, 음, 아,
근데 베토벤 같은 경우에는 일어나자마자 커피를 마시고 바로 옆에 책상을 옮겨서 바로 작곡을 했던 거예요.
음. 야, 그럼 이 커피가 하나의 의식이었네요.
그렇죠.
성스러운 의식.
아마 육십 알을 세는 동안 육십 개의 악상을, 스쳐가는 악상들을 막 잡으려고 노력하지 않았을까요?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일단은 그래도 조금 클래식한 이 커피 밀을 골라봤습니다. 아, 이게 쉽지가 않네요. 이게 <laughs> 육십 알 헤아리고 이것을 넣고 이제 갈았겠죠? 예.
지금 그 베토벤이 아침마다 의식, 그 의식을 치르듯이 육십 알을 헤아려서 갈아서 내려 마셨던 베토벤의 커피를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 베토벤은 굉장히 그 까다로우신 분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 어느 정도로 까다로웠어요?
아, 아마 그런 영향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음,
가장 잘 나가던 이십 대 중반, 후반, 이때쯤부터 이제 살살 청력이 나빠지기 시작하거든요.
음, 음, 아,
그때 굉장히 고통스러워해요. 그러니까 대인기피증도 생기고요.
음, 음.
굉장히 괴팍해진 거죠.
그럼 그 이전에는 그렇게 까다롭지 않았는데 그런 어떤 청력을 잃어가면서 거기라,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사람을 더 까다롭게 만들 수가 있겠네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그랬던 것 같아요. 네네.
예, 이, 그, 이 베토벤이 얼마나 까다로웠으면 그 빈에서 한 삼십여 년 동안 생활할 때에 그 이사를 무려 삼십여 차례를 했다고 그래요.
네네. 아, <laughs>
그 이유는 그 집주인하고 잘 안 맞아가지고, 그러니까 이 육십 알 커피를 헤아리면서 하루를 시작할 정도의 분이니까 얼마만큼 신경이 예민하셨겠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집주인이 조금이라도 이제 거슬리게 하게 되면 아마 새로운 작곡을 하고 하는데 많은 지장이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네네.
예, 오늘 저희들이 베토벤 커피를 준비를 하면서 여러 가지를 조사를 해봤더니 그 당시에 그 베토벤이 어떤 방식으로 해서 커피를 내려 드셨을까를 그 찾아봤어요.
네.
그랬더니 퍼콜레이터라고 하는 그 포트를 이용을 해서 커피를 내렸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원리를 보니까 지금 우리가 요즘 많이 마시는 모카 커피 포트하고 원리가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모카 커피 포트를 준비를 해서 그 베토벤의 그 커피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숯불 화로도 아마 그 당시에는 전기 포트가 없었을 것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숯불 화로를 준비를 해가지고 그 내리는데 좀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요. 그, 저, 스테판이 그 본 그 베토벤의 음악 중에서 가장 커피와 어울리는 음악이 어떤 것 같아요?
베토벤 음악하면 보통 고난을 넘어서 환희로라는 모티브가 생각나는데 모든 음악이 그렇지 않아요.
음, 그렇죠. 예, 음, 음,
저는 태양보단 달빛을 좋아하고요.
음, 나, 아, 음, 음,
바다보다는 강을 좋아하는 편인데 보통 저희가 달빛 하면 드뷔시의 Clair de Lune이 생각나는데 베토벤한테는 조금 억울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베토벤이 약간 고상스럽고 그리고 약간 좀 괴팍할 것 같은 이미지 때문에 똑같은 달빛인데도 베토벤의 달빛은 달빛이라고 부르지 않고 월광 소나타라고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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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월광 소나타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뭔가 좀 무시무시하고 좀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있거든요.
아니, 근데 월광 소나타, 월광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러면은 독일어로는 뭐라 그래? 영어로는 뭐라 그래? 월광은.
Moonlight라고 합니다.
Moonlight, 그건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굉장히 로맨틱.
달빛 <laughs> 소나타 그런, 그런 거나 영어로는 moonlight 다 똑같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드뷔시의 달빛과 베토벤의 달빛 둘 다 영어는 Moonlight인데 우리말로 하면 드뷔시는 달빛이고요.
예. 음. 그런데 우리만 그런 생각 갖는 게 아닐까?
베토벤으로 하면 월광 소나타가 되는 거죠.
예, 그런데 그 이 바하는 음악의 아버지라고 하잖아요.
네네.
바하도 나름대로 굉장히 그 중후했고 위엄 있었던 분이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분은 커피 칸타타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네네.
그런데 모차르, 아, 이게 베토벤은 바하보다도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커피를 더 성스럽게 마셨고 더 귀하게 마셨는데도 불구하고 커피와 관련된 음악을 따로 만들지 않았어요.
맞습니다. 제가 그냥 지레 짐작해 보면 베토벤 성격에 그럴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만약에 누가 커피에 대한 곡을 작곡해 주세요.
음.
아니 어디 나한테 감히 커피 따위에 대한 곡을, <laughs> 나는 초인적인 사상을 갖고 저 높은 이상을 쫓아야 되는데
어, 실질적으로 그 성격만 까다로웠던 게 아니라 그런 그 성격도 있었네요.
어떻게 하면 음악으로 위대해질 수 있을까를 고민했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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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 베토벤의 음악 중에서 커피와 이렇게 연관돼 있다거나 또는 이 음악을 들으면 커피가 생각난다.
네. 네.
그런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커피는 저는 아침에 마시는 것보다 밤에 마시는 걸 좋아하고요.
음, 음, 그렇죠.
밤에 마신다 그러면 은은한 달빛이 깔려 있으면 훨씬 더 아늑할 것 같아요.
음,
양평의 두물머리 같은 데서요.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저는 베토벤 음악 하면 월광 소나타가 제일 먼저 생각나네요.
음, 아, 월광 소나타 한번 들어볼까요?
좋습니다. <laughs>
<laughs> 좋습니다. 아, 이제 막 끓네요. 예, 이제 커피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베토벤의 커피를 오늘 스테판하고 나눕니다.
어, 기대되네요.
그 남자의 클래식. 이거는 남자의 커피?
<laughs>
<laughs>
생각보다 굉장히 연하네요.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그램수를 재봤어요. 그랬더니 보통 팔 그램 내지 구 그램 정도가 나오는데 보통 에스프레소를 십 그램, 구 그램에서 십 그램 정도를 에스프레소 커피를 내릴 때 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게 에스프레소의 원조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떨까 한번 맛을 봅시다.
네.
예, 구수합니다. 어, 어, 독특해요?
굉장히 독특한데요.
<laughs>
이 향은 굉장히 깊은데
달빛 소나타가, 월광 소나타가 생각이 납니까?
달빛이 호수나 강가에 떨어지는 그림하고 비슷하네요.
아, 그래요? <laughs> 저는 이 베토벤의 커피를 마시면서 커피는 운명이로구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 멋진 말씀이네요. <laughs>